안녕. 여기는 본가입니다. <clears throat> 뒤에 이불 초록색, 의자도 초록색, 뒤에 태권도 자격증 어떻게 알았대? 태권도 품증. 오늘은 뭘 할 거냐면 일기를 읽을 거예요. 일기. <laughs> 제목 반장. 2009년 5월 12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아침에 학교에 갔는데 내가 반장이었다. 1일 반장이었나봐. 그래서 너무 좋았다. 또 반장이 됐으면 좋겠다. 왜냐하면 <laughs> 떠드는 애가 많기 때문이다. 근데 애가 어이야. 잡는 게 제일로 재미있다. <laughs> 재밌네. 오, 이때 야망이 있었네. 제목 태권도. 오늘은 태권도에서 쌍절봉을 했는데 너무 재미있었다. 그리고 빨간 도복을 주지 않았다. 짜증이 났다. <laughs> 내일은 줄 것 같다. 빨리 빨간 도복을 갖고 싶지만 참아야 한다. 그리고 내일은 중간고사이다. 앞뒤가 하나도 안 맞는데. 확실히 어렵습니다. <laughs> 아, 이거 너무 웃겨. 이거 너무 웃겨. MP3 제목이 MP3 노래야. MP3가 새로 생긴 거야. 오늘은 엄마가 MP3 영어 노래를 다운받아 주셨는데 짜증나는 점도 있고 좋은 점도 있는데, 좋은 점은 영어 노래가 있기 때문이고 나쁜 점은 내 노래가 없어지고 <laughs> 영어 노래만 있기 때문이다. <laughs> 자꾸 맨날 짜증난대 요만하면은. 근데 짜증날만 했네. 아, 이때 얼마나 노래를 듣고 싶었을 거야. 근데 이게 용량이 안 돼가지고 내가 듣는 노래를 지우고서 영어 <laughs> 노래를 다운받아 주셨나봐. 그 다음날에 바로 아버지께서 96곡을 다운을 해서 넣어주셨다고. 아주 기분이 하루 만에 엄청 좋아졌네. 그러니까 아주 sweet하셨어. 이제 저희 어머니 미담도 말을 해야 되는데 그러면. 내일이 반장. 내일이 드디어 내가 반장이다. 그래서 기분이 너무 좋다. 나는 딱 걸렸어가 너무 재미있다. 떠드는 친구들이 있으면은 딱 걸렸어 라고 하는 그런 건가 봐. 빨리 내일이 됐으면 좋겠다. 내일 아침에 학교 일찍 가려면 빨리 일어나야 하니까 7시 20분쯤에 일어나야 한다. 20분에 못 일어나면 30분쯤에 일어날 거다. <laughs> 왜 이렇게 웃기냐? 이때도 화가 많았네. 남문에 가서 자전거를 탔다. 너무 재미있게 탔다. 1시간 정도 탔다. 사람들이 안 피해서 내가 피해야 돼서 너무 짜증났다. 돌 때가 제일로 재미있었다. 또 짜증났어. 제목 낙법. 오늘은 태권도에서 낙법을 배웠다. 그런데 너무 재미있었다. 완전 멋진 낙법이다. 회전 낙법이다. 또 다른 낙법을 빨리 배우고 싶은데 다음 주 수요일까지 기다려야 하는데 짜증난다. 왜냐하면 많이 기다려야 하기 때문이다. 맨날 화냈네. 약간 짜증이 너무 많으니까 좀 나이를 올려볼까? 생일날 일기? 얼만큼 있는지 알아? 이거 하루 종일 읽어도 다 못 읽어. 이거 봐봐. 이만큼 있어. 다 갖고 있어야지. 이게 다 추억인데. 생일에 별로 기분이 안 좋았네. 왜 그랬지? 오늘은 9월 11일 내 생일이다. 그런데 오늘은 다른 날이랑 다른 점이 없던 것 같다. 헐, 어떡해. 나는 이제 아빠와 엄마만 남았다. 친구들이 이걸 뭐 안 해줬나봐. 그나마 아빠 엄마가 희망이다. 제발 아빠 엄마가 깜짝 이벤트를 했으면 좋겠다. 나는 그런 것을 좋아하고 했으면 좋겠다. 진짜 진심이다. 그래도 할머니는 생일이라 나한테 잘해주었다. 할머니가 오늘은 최고였다. 화가 났어 마지막에. 나는 내 생일을 허무하게 보내서 너무 짜증나고 너무 답답하다. 좀 슬픈 sad ending으로 끝났네요. 근데 아마 이 일기 쓰고 나서 부모님이 깜짝 이벤트를 해줬을 거야 분명히. 그런 기억이 있네요. 확실합니다. 절대 안 했을 리가 없어. 영어 공부. 영어 공부 열심히 했네. 그림 일기장 찾았다. 2009년이구나. 야, 진짜 심각하다. 어떡하냐 이거 그림 실력. 이거 봐. 한밭 수목원에서 물놀이도 하고 꽃도 구경했다. 재미있었다. 보라색 옷은 할머니, 누나는 핑크, 나는 초록색 옷이다. 야, 근데 이때부터 내가 초록색을 좋아했다고? 와, 약간 소름이다. 그냥 나도 모르게 그냥 초록색으로 했나 보다. 세계관 뭐야 이거. 저 때는 초록색을 좋아하지 않았는데 분명. <laughs> 이것도 하필이면 초록띠를 그려놨네. 진짜 신기하다. 태권도에서 띠를 못 바꿨다. 순서가 흰띠, 흰노띠, 노란띠다. 다음 노초띠, 초록띠, 파랑띠, 파밤띠다. 하고 일기가 끝나는데? 띠 순서만 말하고 일기 끝나는 건 너무 좀 그거 아니야? 아, 나 이제 더는 못 보겠다. 그림을 어떻게 해야. <laughs> 자, 이제 일기는 끝났고 제가 재밌는 컨텐츠를 가져왔거든요. 유행이 지난 건 알아요. 하지만 나는 할 거야. 찾고 말겠어. 내 이름 찾기. 예성. 초등학교 때 친구 이름. 재한. 지읒 왔는데 그래도. 오, 내가 이걸 찾았어. 승헌이가 정말 존경하는 도영 선배님. 승헌이 주면 좋아하려나? 오! 나의 롤모델 연준 선배님이 나왔습니다. 같이 놔둬야겠다, 도영 선배님이랑. 근데 왜 나는 안 나오냐? 서운하려 그러네. 쇼비? 아, 레어템이야 이거? 자, 일단 한 봉지가 끝났어. 에이티즈 민기 선배님 이번에 일본 행사 가서 리허설 하시는 걸 봤거든요. 정말 멋있었습니다. 연아, 김연아 선수님. 오! 원어스 건희 선배님 나왔습니다. 건희 소스의 창시자 분이시죠. 고창석 선배님. 멤버들이라도 찾아야 이게 끝날 텐데 말이야. 박찬호 야구 선수님. 하준 같은 경우에는 중학교 때 친구였나? 왜 나만 안 나오지? 나 좀 서운하다. 정훈 중학교 때 친구입니다. 우와, 차은우 선배님. 보미! 우리 귀여운 보미. 준혁 고등학교 때 운동 진짜 열심히 하던 친구. 엔하이픈 희승 선배님. 있지 예지 선배님이죠. 지성, NCT 지성 선배님. 저랑 동갑이에요. 오, 더보이즈 주연 선배님. 나 진짜 너무 서운하다. NCT 재민 선배님까지 나왔는데. 마지막! 상우, 중학교 때 친구입니다. 세 개를 샀는데 실패를 할 줄 몰랐네. 근데 약간 오기가 생긴다. 이번 달에 내가 라방 4번 했어? 우와, 많이 했네. 뚜뚜 어딨냐고. 사실은요, 내가 말을 언제 해야 될지 모르겠어서 말을 못했는데, 사실 뚜뚜가 무지개 다리를 건넜어요. 그래가지고 좋은 데로 가라고 잘 보내줬으니까 너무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잘 보내줬어요. 좋은 데로 가라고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나중에 꼭 다시 만나자고 나도 기도했으니까. 착해서, 또또 너무 착해서 잘 행복하게 지내고 있을 거예요. 뭐 할까? 사실 나 준비한 건 다 했어. 머리 넘길 때마다 너무 잘생김. 아하하. 머리가 이상해졌어. 덤머 해줘. 덤머. 덤머. 아니면 뭐 전에 내가 버블 보내줬던 거 중에서 괜찮은 거 있으면 추천해줘도 되고. 오늘의 셀카로 프사를 했다면 큰일 나고, 오늘 쌩얼이니까 거의 쌩얼이잖아 지금. 더 예쁜 모습으로 하는 게 낫기 때문에 헤어도 지금 엉망이고. 아니, 쌩얼 아니라니까. 쌩얼이면 나 이렇게 안 한다고요. 이거 발랐다고요. 그래도 피부라도 좋아 보이기 위해서 기본적인 예의지. 어쨌든 이 보이는 라이브를 하려면 기본적 예의를 지켜야죠. 입술은 또 롬앤? That's right. 잘 보이고 싶은 저의 마음이니까 이해를 해주십시오. 갈각을 잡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1시간이기 때문에 슬슬 가야 됩니다. 캡처 타임. 오케이, Let's go. Good! 휴가인데 와줘서 고마워. 아니지! 라이브 하면 나도 재밌어서 괜찮아요. 이게 나한테 휴식이다. 안녕. 다음에 또 재밌게 놀자. 안녕.